원장님 얼마 전에 아쿠아블레이션 그 전립선 로봇 수술 500례 달성하셨잖아요.
네. 네. 아, 그죠.
그리고 저희 스탠탑은 1100례를 넘겼잖아요. 예, 대단한 업적인데 한 말씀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실은 이제 신의료 기술이다 보니까 장점이 분명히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환자분들께서 아, 요게 괜찮을까를 다른 곳에 물어보기가 어려우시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저희를 믿고 몸 맡겨주신 그리고 환자분들 덕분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1100례 엄청나게 많은 그 사례잖아요.
예, 실제로 아시아에서는 가장 많은 케이스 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단한 거죠. 그래도 원장님 개인적으로도 500례 이상을 달성하셨는데 환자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네. 저는 이제 이전에는 홀랩을 많이 좀 진행을 했었는데 홀랩에 비해서는 분명히 수술 이후 회복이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이제 특히나 통증이 없다라는 부분을 저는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장점을 얘기하시는 분도 많고요. 당연히 아쿠아블레이션의 큰 장점 중에 하나인 사정기능 보존에 있어서도 실제 미국 통계 한 91에서 93%보다 실제 기관 내에서의 통계가 더 좋은 것도 많이 좀 볼 수 있었습니다.
네. 회복이 좀 빨랐으면 예후도 좀 좋았겠네요.
그럼요. 회복이 빠른 만큼 이제 수술 직후에 어떤 상처 회복에 집중하기보다는 이후에 방광 기능 이제 문제에 대한 회복을 좀 더 빨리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면 전립선 수술 이후에 아프다, 피가 난다, 아니면 뭐 좀 힘들다 이런 부분을 먼저 호소하시고 한참 지난 뒤에서야 아, 나 소변 급하다, 자다 깬다, 뭐 이런 부분들이 회복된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아쿠아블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1, 2주 만에도 그런 이제 방광 기능 회복을 누리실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바로 효과를 느끼실 수 있다.
네, 맞습니다.
다른 수술에 비해서 좀 빠르다.
네.
네. 그러면 이 아쿠아블레이션이 아까 이제 그 장점 중에 하나로 말씀하셨던데 사정 기능을 보존할 수 있다.
네.
예, 그런 부분이 어떤 것 때문에 가능한 건가요?
실제로는 어떤 메커니즘으로 이것들이 보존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근거는 아직은 없습니다. 그런데 있다면 100%였겠죠. 근데 현재로서는 아무래도 이제 괄약근 중에 내괄약근 보존, 그리고 또 하나는 사정 관련한 이제 정구와 그 주변 조직 보존에 좀 어떤 장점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홀랩 같은 경우에도 정구 주변 조직들의 보존에 대해서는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종이 85%, 80% 이상 생기는 걸 보면 내괄약근과 구조에 좀 일관성 있는 그런 좀 정확한 절제가 좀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본다면 어떤 분들이 이 수술을 받으면 좋을까?
네.
네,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전립선이 아주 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대학병원에서 또 홀랩을 잘 안 하려고 하실 거예요.
네.
왜냐면 수술 자체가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좀 불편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홀랩이 사실은 예전 수술에 비해서 레이저 전립선 수술로 넘어오면서 출혈이 줄었다고 통계적으로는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그 출혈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이후에도 좀 더 많이 케어를 해야 되고요. 근데 아쿠아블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그 출혈이나 위험 수치가 굉장히 좀 낮은 걸로 평가가 되고 있고, 그런 면에서의 강점, 그리고 뭐 200g이 넘거나 100g이 넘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부담이 덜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외에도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전립선이 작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근처 의원에서 약 드시면 돼요.
그렇죠. 네.
혹은 크기도 제대로 안 재고 약을 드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이런 경우에 예전에는 방광목 절제술을 많이 받으셨는데 방광목 절제술을 이런 환자분들한테 시행하면 사실 사정 기능이 보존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어렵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아쿠아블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분들에 있어서도 사정 기능 보존 확률이 이전에 그냥 방광경부 절제술보다도 훨씬 더 높은 걸 체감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퍼센트로 아직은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분명히 젊은 분들에 있어서의 효과도 훨씬 더 좋은 편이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환자분들이 유로리프트라고 하는 수술을 많이 알고 계세요.
아, 네네.
그런데 유로리프트 수술이 가지는 단점 중에 하나는 재발이 좀 잘 된다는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아, 정확하게는 재발이 잘 된다기보다는 환자 선택에 있어서의 유의점이 좀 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큰 전립선 환자에 있어서 충분한 임플란트 수를 설계하지 않거나, 아니면 너무 작은 환자에 있어서 너무 많은 임플란트의 수를 설계한다거나 이랬을 때, 너무 큰 환자에서 적게 했을 때는 효과가 처음에는 조금 나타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이 좀 불편해진다라는 느낌 받으시는 분이 많고요.
네.
너무 작은 전립선에 너무 많은 임플란트 수를 기획하면 통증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개수 그리고 적절한 환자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아주 중요하다, 이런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네네. 그 전립선의 모양과 크기, 그거를 잘 감안해서 적절한 한 쌍이냐, 두 쌍이냐, 세 쌍이냐, 그리고 어디에 거느냐.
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닥터의 그 노하우의 영역에 <laughs> 속하는 부분 같고요. 잘 협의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셔야 될 텐데, 금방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 유로리프트 수술 후에 재발률이 좀 높고, 그 다음에 재발이 된 경우에는 아쿠아블레이션 선택이 적합하냐.
음.
네, 이 부분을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아, 예. 예. 홀랩이 여러 이런저런 수술을 하고 잘 안 됐을 때 마무리를 해줄 수 있는 수술의 유일한 대안이었습니다. 근데 홀랩은 아시다시피 역행성 사정이라든지 수술 직후 요실금 일시적이라고는 하지만 이후에도 남는 분들이 없진 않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없었고 어떻게 보면 선택지가 제한돼 있었는데 아쿠아블레이션이 생기면서는 이런 이전에 다른 수술 혹은 시술을 받으신 분들이더라도 충분히 아쿠아블레이션을 통해서 기능의 보존과 또 증상의 개선을 함께 누릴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네. 네, 네. 네. 아쿠아블레이션과 HoLEP, 이 둘을 비교해 본다면 어떻습니까, 원장님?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담을 제외하고 봤을 때는 사실 아쿠아블레이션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는 현재로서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수술 이후에 회복에 있어서도 비절제적 방식보다는 훨씬 월등히 좋고, 이제 TURP, 그러니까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도 분명히 좋은 수술법이지만 그에 비해서는 재발률이 낮다는 것이, 심지어는 저희가 수술을 할 때 워터에서 몇 번 쐬느냐를 기준으로 이제 패스를 몇 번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One pass만 했을 때도 TURP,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이 밀리지 않는다는 게 WATER 1 study의 결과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는 저희가 2 pass, 3 pass 더 많이 할 때는 4 pass, 5 pass도 하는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TURP를 선택하실 이유는 지금으로서는 이렇게 많지 않다. 그리고 HoLEP에 비해서 말씀을 드릴 때도 그 경제적인 부분 외에 어떤 기능적인 부분을 고려하셨을 때 아쿠아블레이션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 향후에 이 아쿠아블레이션이라는 수술이 이제 흔히 이제 의료계에서 얘기하는 골드 스탠다드, 그러니까 이제 전립선 비대증 수술에 있어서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되는 기본적인 어떤 기본이라기보다는 아주 가장 유용한 대안이 아닐까.
네. 아, 아, 예.
네.
기계가 비싸서.
가까이 하기에.
HoLEP이 분명히 TURP보다 우월성이 검증된 수술이거든요. 근데 사실 수술법 사이에서 그 열등하지 않은 게 검증되는 경우는 많은데 우월성이 검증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네. 네.
근데 HoLEP은 우월성을 검증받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next gold standard였어야 되는데 아직도 골드 스탠다드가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 TURP인 이유는 어떤 경제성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아쿠아블레이션이 제1 옵션으로 제3세기까지 통합하는 옵션으로 학회에서 제공하기는 어렵겠지만 분명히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되지 않을까. 조금 더 어떤 골드 스탠다드보다 조금 더 좋은 옵션인데 환자가 원한다면 선택하는 그런 옵션이 앞으로 좀 자리 잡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럼 저희 스탠탑을 얘기를 해보면 HoLEP도 하죠. 아쿠아블레이션도 하죠.
<laughs> 네네.
그 다음에 거기 UroLift도 하시죠. 또 리줌도 있죠.
네네네.
다양한 옵션이 있네요.
맞습니다.
네.
전립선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의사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 게 당연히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좋기도 하지만 환자분 입장에서도 전립선 비대증 좀 억울하잖아요.
네.
내가 뭘 한 것도 아니요. 그냥 지냈는데 이렇게 불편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나는 이런 게 좀 보존됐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이런 아니면 이렇게 좀 평생 쓰고 싶어. 아니면 난 좀 저렴하게 수술을 받고 싶어.
네.
이런 각자의 어떤 취향이 조금씩 혹은 기호가 다르실 수가 있는데 한 가지 시술 혹은 뭐 한두 가지 정도의 옵션만 제공할 수 있는 의료기관보다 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할 수 있다는 면에서 굉장히 좀 보람 있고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그렇죠.
네네.
아무래도 한 가지 수술만 하시거나 한 가지 장비만 있는 경우엔 아무래도 그쪽을 이제 권하게 되거나 그쪽을 선택할 수 없게 되는 경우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네. 그럼요.
그런데 옵션이 환자 관점에서 다양하다고 하는 거는 환자 관점에서도 아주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럼요. 나한테 맞는 것을 처음부터 권해 줄 수 있는 의사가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고요.
네.
또 하나가 이제 비절제적인 방식을 선택할 때는 보통 기능의 보존을 먼저 생각하시게 되는데, 기능의 보존 이후에 내가 증상이 좀 안 좋아졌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대로 AS라 그럴까요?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케어를 받을 수 있는 의료기관과, 아, 사실 저희는 뭐 결찰술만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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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리줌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의료기관을 방문하시는 거로는 어떤 책임감 면에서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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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측면에서 이 스탠탑은 맞춤형 수술이 가능하다.
네.
네, 환자 관점에서 매우 유용하다.
네.
네, 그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다음엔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않았지요.
댓글, 알람 설정 잊지 않았죠.